Hello? 오늘 안주는 CJ에서 나온 통목살입니다. 어머니가 고추장찌개 만드시다 남은 돼지고기 200g 목살이 있어가지고 같이 한번 구워봤습니다. 주인공은 얘인데 얘가 안 익어갖고 시간이 오래 걸렸네요. 요즘에 유튜브에 광고가 하도 많이 나와갖고 궁금해서 사봤습니다. 스테이크처럼 빻아놓고 구웠으니까 오늘도 맛있게 한번 먹어볼게요. 짠! 이런 느낌입니다. 이 녀석이 훈제된 거라서 간이 돼 있을 것 같아가지고 소금은 안하고 후추만 뿌렸거든요. 근데 훈제향이 확 납니다. 목살. 오븐이 없는데 두꺼운 고기를 구우실 때는 프라이팬 온도를 낮추시고 뚜껑을 덮으시면 됩니다. 저는 오븐이 없어요. 오븐이 없는데 이렇게 잘 익었습니다. 오븐 없어도 두꺼운 고기 잘 구울 수 있습니다, 여러분. 레알 겉바속촉.
마음이 급해갖고 사진도 안 찍고 그냥 먹어버렸습니다. 지금 얘가 175g에 4,500원. 이 녀석 4,500원. 얘도 보면은 어저께 어머니가 한 근짜리를 12,000원 주고 사셨거든요. 한 근짜리를 12,000원 주고 사셨으니까 이게 지금 200g 정도 되는 거예요. 3분의 1 정도니까 이 녀석이 200g에 4,000원 정도 되는 거죠. 얘는 175g에 4,500원, 얘는 200g에 4,000원 정도. 오늘도 그 나라로 가버려! 가격은 뭐 그냥 거기서 거기라고 하면 될 것 같아요. 젓가락이 어디로 가느냐? 그 차이인 거죠. 얘는 양파가 필요한 맛입니다. 얘는 예전에 먹었던 통베이컨 있잖아요. 통베이컨. 그거보단 안 짭니다. 근데 짭짤해요. 짭짤한 정도? 간이 잘 돼 있네요. 적쇼? 밥 드세요, 여러분. 술만 먹으면 속베립니다.
뭐 논문 쓰는 것도 아니고 왜 이렇게 심각하게 먹죠? 죄송합니다. 그냥 저는 통보다 생이 맛있습니다. 굽기가 좀 불편하고 번거롭긴 합니다. 근데 얘는 그냥 햄맛이에요, 햄맛. 햄. 짭짤한 햄. 베이컨 맛입니다. 베이컨 맛. 딱. 렌지에 데펴놓고 컵라면 하나 먹으면서 소주 한 병 먹기에 딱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즐거운 밤 보내시고요. 맛술하세요. 구독!